졸려. 목욕하고 했으니 졸리겠지. 어이구, 여기 누워서 자는 거야? 대단하십니다. 너무 빠빠.
더워. 마당이 하얘졌네.
아이. 에이? 여기 누구야? 우리 애들이 다 왔네. 아이고, 아이고, 돈 날라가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이놈 새끼들아. 엄마 허리 아파 죽겠다. 아, 이 똥생아.
방송 켜있다고.
어?
방송 켜있다고.
아, 그래? 어디에?
옆에.
그랬죠. 이쁜 거. 얘들 못 가냈어, 오늘.
그러니까 아저씨가 못 가겠다고 깨끗하다고 들고 있으라고 온 거지.
주물러 터쳐도 돼, 깨끗해. 그지, 아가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목해서 힘들어서 소세지 저 뭐야 비싼 고기도 비벼 먹었어. 그지? 그지? 얼마나 목했는데도 착하게 있는지.
하겠지.
아유, 그냥 물 그대로 맞고 있어.
아이고.
지금 린스도 샥 뿌리고 온 거야.
뭐 이렇게 두 분, 동물사랑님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네.
<laughs> 아니, 깜짝 놀랄만한 분이 오셨어. 어휴, 반가, 반가.
엄마도 동물 사랑하는데. <laughs> 그지?
어서오세요.
그지, 아가야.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귓속 자랑 좀 해, 애들아. 애들아, 귀 좀 자랑해.
제 가게 오픈 준비하는 중인데, 애들 오늘 아침에 목욕했대요.
아이고, 배불러.
그래가지고 깨끗하니까 <laughs> 데리고 있으라고.
주물러 터쳐도 돼.
데리고 오셔가지고.
<laughs> 너무 크죠? 골든 치고는 너무 크죠? <laughs>
아니야, 털 저 샤워할 때 보니까 없어. 안 말랐어. 아니야, 안 뚱뚱해.
살도 쪘다니까.
안 뚱뚱해. 그랬더니 내가 그 얘기를 했어. 우리 특공이는 살 안 쪘다. 그냥 살 하나도 없네. 털 빼니까. 이랬더니 아빠가 그런다. 강호동이가 텔레비에서 나와서 그랬대. 그 장사 씨름대회 나갈 때 시합하고 끝나고 이제 며칠 만에 왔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엄마가 아이고 우리 왜 새끼 이렇게 삐짝 말랐노 그랬대. 그때 150kg 나갈 때래. <laughs> 그 시기라 이거지.
그러니까 특공이 커.
근데 안 커. 진짜로 털 뺏겨서 적셔보면.
커!
얘들아.
네, 가세요.
<laughs> 마당.
감사합니다.
특공. 엄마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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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저 삑삑이 언제 가져갔어, 저거?
에이, 이쁜 거야.
동물사랑님이라고 나 왜 많이 저기 도와줬다는 그 쥐사냥꾼, 그분 와이프분. 그분이 실세시래.
아하.
갔어, 갔어.
아이고, 배불러라. 코에다 낀가 주리? 얘는 코가 좀 하얘지더니 다시 까매진다? 콩이?
왜 그러지?
나이 먹으면 이렇게 허해지잖아.
응.
근데 얘는 조금 허해지는 듯 하다가 다시 까매졌어. 너 매직 칠해줄까?
흑채 뿌려, 흑채.
<laughs> 이거 누구 줄까요? 저요. 저요. 아이고, 그래. 자, 이거 누구 줄까요? 누구 줄까요? 저요. 저요. 저요 해야지. 손 들어야지. 저요. 이거 누구 줄까요? 바보 됐어? 왜 갑자기? 자, 이거 누구 줄까요?
어제도 안 왔.
어?
어제도 안 왔.
저요. 지금 방금 했어. 저요 해야지. 손 들어야지. 손. 손. 누구 줄까요? 손. 손. 그렇지. 동시에 들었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쁜 것들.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우리 이뻐, 이뻐. 아이고, 털 빗었더니, 마당이 아래 빗었더니만은, 아주 배꼽 잡고 웃었네. 쥐까지 게 어디서 하냐. 어? 밤털 많은 게, 쥐쌀 만한 게, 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야. 둘이 비키다가 까르르 웃었네. 너무 웃겨갖고. 그지? 아저씨가 그런다. 얘들 눈곱을 손으로 띄워줄 수 있는데 달리면 손으로 못 띄워주겠대. <laughs> 손으로 띄워도 얘는 아무렇지가 않은데 큰 놈은 못 띄워주겠대. 아유, 웃어.
아, 그 새끼 때부터 데리고 있었어, 그치?
어. 아, 진짜?
아이고, 엄마 커피 한 잔 다오. 아유, 다리가 후달달달하네.
아니, 왜 아침, 왜 아니, 주말에들 일을 해, 깜찍하게.
아이고, 힘들어. 방송국 촬영 오니까
언제?
월요일날은 닭종이 촬영, 그리고 화요일하고 수요일 또 생생정보통 촬영.
어.
그게 어저께 닭종이 EBS 다큐프라임이라고 엄마 잘 보는 프로 있거든?
닭종이 촬영은 뭐야?
거기서 100세 인생 그거를 하는데 거기에 그림으로 저 인형을 쓰고 싶대. EBS에서 시하고. 그래서 와라 했어. 그거 뭔데? 그래서 내일 촬영 올 거야. 촬영이 연 3일이야. 맞아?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허리야. 애들 선풍기 틀어주려고. 더워서.
선풍기 앞에 그럼 푸팩 저기 걸어놓으면 되겠다.
응? 선풍기만 있어도 시원하지 뭐. 그거 발 아프다고 한 거 아닌가? 그거는? 그거는 괜찮은 신발이야?
어, 이거 멀쩡한 거.
근데 얘들 털이 빠질 텐데 못 가내서.
아니, 또 떼고 있어, 어차피.
어?
이따 갖다 놔야지.
털이 빠져. 못 가는 새끼 때문에.
야, 주말에 바빠가지고 얘들 뭐 신경 못 써.
그래, 안 돼. 아니, 왔다 갔다 불편해서 못 있어.
여기에 사람이 모이잖아, 그 자리에.
그러지.
그러니까 완전.
복잡하지. 일하는데. 아빠 나왔네.
내가 풀어줬어?
아, 그랬어.
마당아, 우르르 한번 해볼래?
<laughs> 웃겨서.
아까도 이빨 확 보던데 어디 아팠나봐.
참나마.
엄마가 비는데 이빨 확 보는 이 새끼.
<laughs> 벌떡 일어나면서 저 사탕원 있는데 비섰더니
얘는 그냥 아파도 참고 그냥 일어나는데 얘는 그냥 이빨 확 보여.
그냥 일어나.
얘는.
참, 얼마나 웃겨.
야, 엄마
물리는 줄 알았네, 개새끼, 이제 엄마.
물라고? <laughs>
<laughs> 아유, 웃겨라.
네가 엄마 물 수 있어?
웃기라, 엄마.
이거, 난 새끼라면 이거 진짜 모르는 사람 만지면 이거 물 거야, 이거.
그럼, 마당이는 새끼 잘 보지.
응. 물 거야, 이거.
다구지게 보지, 쟨.
달림처럼,
아, 무슨 새끼 볼 생각하고 계세요?
아니, 그렇다, 이거지.
안 돼, 안 돼.
만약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돼, 안 돼.
안 봐.
못 봐?
애들 줄 때 너무 서운해서 안 돼.
다 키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근데 줄 때 서운해서 안 돼.
근데 이쁘.
중성화 딱 결정한 게 이유가 그 딱 하나야.
근데
나도 못 기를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면 되게 이쁠 것 같아. 근데 그냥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나면은 나중에 그 애들 두 달 있다 보낼 때 마음 서운해서 안 돼. 정들어. 애들 얼마나 이뻐, 세상에.
콩이도 얼음 먹어.
<laughs> 아이, 좋아. 시원하고 좋아. 앙앙앙앙.
헬레느님 오셨어요. 여기 저 일하는데요. 방금 동물사랑에 왔다 가셨는데.
이렇게 쫙 이렇게 좀 보여줘.
됐어. <laughs> 저번에 보여줬더니만은 이상한 사람이 막 그 어디냐고 간다고 막. 그 아프리카도 조금 나처럼 이제 인원수 조금인 여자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좀 하는 애들이 많아.
아이, 많겠지, 어디 가나.
얼음인가요? 만나게 네, 얼음 줬어요. <laughs> 오늘 목욕했대요, 아침에. 엄마랑 아빠랑 두 분이서 <laughs> 주말에 바쁜데. 덜 바쁘려고 그러나.
아니, 내일 촬영 오니까 혹시라도 나올 수 있으니까.
<laughs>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내보내려고 시킨 거네. 아, 어제 보고 여기서 실내에서 보니까 난 좋아. 아, 그래요? 얘, 요 앞에 있는 애. 큰 애. 요 앞에 있는 애가 특공이, 남자애고요. 저 뒤에 있는 애. 제가 마당이. 여기 조명이 노래요. 이쪽 제가 일하는 데가. 그래서 애들이 다 똑같이 노래져요.
<laughs>
<laughs> 사람도 노랗고. <laughs> 마당이한테 스카프라도 하나 해놓을까봐.
왜?
헷갈려요, 다들. 우리가 봐서나 이게 다 구별이 되지.
아,
그냥 큰 애, 하얀 애, 털 빠진 애. 이렇게, <laughs> 그렇게밖에 몰라.
<laughs> 근데 막 이놈들이 물어 뜯으니까 둘이 서로 장난치니까.
그래도 저 목걸이는 오래 간다.
응, 그러게. 그건 안 뜯네. 바싹 달려붙어 맸더니.
밖에서는 좀 알겠는데. <laughs> 그쵸? <laughs> 저희도 주인이니까 뭐 알지.
아이, 그러지.
사람들은 다 몰라요.
이놈인가 좀.
얘가 또 제일 크니까 얘가 엄마인 줄 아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지. 다 물어봐 또. 아빠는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빠는 어디냐.
그지? 아빠는 어디냐? 엄마 여기 있다 그러면 아빠는 어디?
새끼인데 얘가 왜 더 크냐고.
응. 소리 나니까.
우리 마당이 삑삑이 하고 싶은데 안 줘. 잘 찾아봐. 어이, 잘하네.
야, 엄마 다 먹었어. 애들 줘.
아이들 안 줘. <laughs> 안 돼.
왜? 애들 모닝커피 한 잔씩 때리는데.
아니, 모닝 해줘, 그거를. 지금 점심 다 돼가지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근데 아빠가 오늘 얘들 여기 데리고선 있으라고 했는데, 주말에는 손님이 많아서 두 마리는 힘들어요. 한 마리는 어떻게 좀 케어가 되는데.
예. 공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저 어디 있는지 몰라, 얘들 공. 공 어딨어? 콩아. 아, 거기 있어? 엄마 가니까 또. 또 손님들이 또 강아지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여기도 카페거든요? 저 일하는 데가 그냥 차 이렇게 드리는 카페인데, 카페라고 해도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마리는 두겠는데 두 마리는 좀 힘들어요. 여기 저 일하면 여기서 이제 차 주면서 이제 무료 차가 나가요, 저희 식당에.
비켜봐, 비켜봐.
밥 먹은 사람들은 공짜로 이제 차 먹는 거. 그래가지고 여기서 제가 차를 주고 이제 뭐 이런 거 물건들 팔고, 그다음 저 이제 옷 만드는 거 <laughs> 작업도 여기서 좀 하고 그렇습니다. 뭐해요?
삑삑이를 빠뜨렸어, 애들이. 근데 카페 갔더니 공이 있더라. 삑삑이 여기 없는 게. 그래갖고 둘이 대나 해본 거야.
재활용? 머리 박아, 그 뒤에.
지 달래.
<laughs> 마당이가 특히 더 삑삑이를 좋아해요. 뒤쪽에 하얀 애가.
공놀이를.
와도 돼.
그럼. 끼워줘야지, 이걸. 엄마 안경 좀 줘봐. 아유, 아이고, 허리야. 어제, 저 무엇이냐. 이치 아저씨가 환풍기를 들고 나와.
어디 가는
찬방, 환풍기. 저거를 닦았대.
아, 네네네.
닦았는데 닦은 후로 안 된대.
아,
닦았는데 닦은 후로 왜 안 돼? 물청소했대.
공은 갖고 싶어 죽겠고.
물청소를 어떻게 했더니 호스를 거기다 틀어대고, 그리고 닦았대. 그럼 모터에 들어가겠냐, 안 들어가겠냐.
빨리 주세요.
그래갖고 막 개념이 없어, 그렇게.
엄마 빨리 주세요. 이리 와봐.
응.
그래서 어떻게 완전 망가졌어요?
마당, 이리 와.
그래갖고 햇빛에서 지금 말려는 놓고 있는데, 모르지. 아마 안 되지 싶어. 그렇게 개념 없어.
<laughs>
응. 그냥 내 거 아니라고 막 그래.
얘는 왜 털이 여기가 이렇게 자랄까? 거꾸로 자라. <laughs> 삑삑이 죽네.
원래 들어가 있던 거야?
아니, 여기 게 아니거든. 이렇게 놓으면 애들이 이걸 물어 뜯을 것 같고.
어이구, 어이구.
또 특공이가 뺏었어.
삑삑. 일로 가져와. 엄마 손에 줘. <laughs> 저렇게 좋아해, 공을. 삑! 삑삑 어디 갔어?
너무 좁아, 이 안에서. 두 마리는 좁아. 근데 마당이는 혼자 있으면 자, 그냥 여기서.
심심하니까. 이리 가져와.
그 사람들 오래도 저기. 근데 얘는 특공이는 낑낑거려.
못 따놨어.
나가고 싶다고.
또 차라고 저 뒤로 가는 거 봐.
차라고 저 갖다 놨어.
어떤 거? 뻥 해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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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빨리, 빨리.
자, 나,
여기 밖에서 놀아, 여기.
네.
아우!
<laughs> 가져와. 어이, 그렇지. 또 해래.
네, 저거 그냥 뭐라 그래야 돼? 개벽이 왜 플라스틱도 아닌 것이 뭐라 그래야 돼? 그냥 종이보다 약해요.
골판지 같은 모양으로 생긴.
<laughs> 종이보다 약한데 저거 이제 안 넘기다 버릇하면은 저거 못 넘더라고요. 힘으로 하면 뭐 당연히 뭐 넘고도 남는데
이거 누구 줄까요? 저요 해야지. 저요. <laughs> 머리 부딪혀. 마당이 줘? 마당이 달라고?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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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뽀뽀. 뽀뽀. 이거 줄게. 뽀뽀. 싫어? 안 할 거야?
마당이가 삑삑이를 너무 좋아해요, 진짜.
그렇게 재밌어.
엄청 좋아해서
삑삑.
엄마보다 삑삑이 이런 것 같아요.
맘마보다 삑삑이야지. 밥 먹는 거보다 이거야. 응, 나 해줄게. 어머, 어머.
엄마가 나가, 여기 나가 그냥. <laughs> 여기 안은 좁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얘가 봐준다? 콩이가?
삑삑이는?
응. 얘가 막 달게 붙어서 하면은 지가 뒤로 물러나. 그래, 너 해라. 이 시기야.
<laughs> 삑삑이 맘마 엄마 순서. 삑삑이 엄마 맘마.
저 해라고 나한테 주는 거 봐.
어서 오세요.
나를 하나 해라고 밀어. 일로 줘. 뻥 해줄게.
삑삑이도 작고 소리나고 이런 거만 좋아해요. 뭐 큰 거 뭐 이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로 가져와야지.
아, 여러분, 오늘 저녁 때는 언니가 진행할 거예요.
그렇지.
저녁이라고 할지 아직 가게 상황을 봐야 돼서 모르는데, 원래는 제가 일요일하고 월요일날 방송을 못 하거든요. 나가야 돼가지고 못 하는데 언니가 대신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고양이들이나 아니면 원두가 출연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쪼꼬의 그 이러저러한 재주?
태권도.
태권도 한단 말 하지 말지. 쪽팔려 죽겠어. 개새끼. <laughs> 쪼꼬랑 해서 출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니도 뭐 완전 프로 방송인이셔서 지난번에 그 뭐지 미끄럼틀 타고 그런 거 정말 웃겼거든요. 아직 양이들이랑 원두는 한 번도 못 봤대. 아, 그러세요? 야옹이들 어제 저녁에 방송했었어요. 잠깐. 한 시간? 한 시간 했나? 원두도 그때 좀 나오기도 하고.
빨리 나더러 찍어낸다.
원두는 근데 잘해야 돼서 조명이 없으면 걔는 나오질 않아요. 시꺼매가지고. 그러니까 좀 잘 봐야 돼요, 걔는. 그 장소도 좀 좋아야 되고. 오늘 저녁하고 내일은 언니가 진행할 거예요. 어젠가 알람 뜨고 보러 가니 방이 없던데요. 알람 오류일 수도 있고 뭐 밤 늦게면은 제가 언니한테 이거 하는 거 테스트한다고 가르쳐주다가 실수로 눌러가지고 <laughs> 잠깐 한 3초 켜지긴 했어요. <laughs> 아, 오늘 애들 씻어가지고 털빨이 좋네요. 엄마, 그거 비싼 코바늘이었는데! <laughs>
됐지?
뭐가 돼!
됐잖아. 됐잖아. 됐어.
뭐가 돼!
봐봐. 됐잖아. 왜 이렇게 약해?
아니, 내 비싼 코바늘을 부러뜨렸어, 지금! 세상에. 아, 2호짜리면 비싼 건 아니었다. 그래도 5,000원짜리야. 그래서 이걸로 뭐 한다고 하다가 5,000원이 좋지.
5,000원이 좋아, 엄마가 좋아? 더 앉아가겠네.
<laughs> 이걸로 하다가 이거 가운데 뿌려먹었어요, 엄마가.
안 부러져.
엄마가
여기만 휘었어, 여기만. 그랬다 다시 폈잖아.
참나.
폈어.
내가 이걸로 가방 하나 다 뜬 건데. 씨.
이렇게 봐.
너들 해주다 엄마가 혼났어.
송곳을 해, 엄마. 아, 뚫리려나?
송곳은 너무 삐죽해서.
너무 삐죽하나?
그래서 코바늘을 찾는 거지.
코마늘 쇠로 된 걸로 하면 되잖아, 그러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는데 없길래 그거 있길래.
그건 대나무였잖아요.
코바늘 있잖아. 저쪽 어디 많이 꽂혀 있었는데.
아, 그런데 정리를 다 싹 했지.
아, 이거 핀셋 꽂혀 있는 걸 봤는데 엄마가. 끝에까지 다 저거 된 거 없어? 이거로 다 된 거.
응, 어?
끝까지.
쇠?
엄마 거 있잖아. 이건 여 끝에 또 휘어.
정리해서 넣었을 거야, 아마 그거. 그 엄마한테 박스로 해서 올려보낸 거가 그 안에 다 있을 거야. 고문은 아니다. 아, 여기도 있네.
올려보내지 않았는데? 그래, 그거. 그런 거. 그렇지. 이걸 찾는 거야.
네, 마당이가 공만 보면은 개가 돼요. <laughs> 귀엽대. 언제 공주나 하고서. 입 좀 다물어, 입 좀. 특공아.
줄 수도 있고 못 줄 수도 있어, 얘들아.
특공아. 이모 뽀뽀.
<laughs> 바빠, 지금 이거 해야 돼.
뽀뽀. 뽀뽀. 뽀뽀.
아니, 바쁜데 왜 그러느냐.
뽀뽀. 아, 깜짝이야!
해줬잖아! 그 소리야, 지금. <laughs> 해줬잖아. 나 바쁜데 왜 해라 그래.
깜짝이야. 승질 났어?
그 소리야.
자꾸 뽀뽀 시켜서 승질 났어?
그 소리야, 지금. 했는데 왜 자꾸 해라 그래.
미치겠다.
그 소리야.
이런 적 처음이야.
가끔 그래, 얘. 했잖아, 이거지.
마당이 뽀뽀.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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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뽀뽀, 뽀뽀. 뽀뽀, 뽀뽀. 지금 웃겨, 진짜. 어이없다. 뽀뽀. 마당.
둘이 바꿔서 또 해봐.
넌 안 한다며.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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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아, 웃겨.
시끄러, 새끼야, 이거.
손님, 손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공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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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있어.
사진 보시고 가시면 되겠죠?
웃겨라. 나가면 안 돼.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매실하고, 매실이요.
고양이가 이렇게 안 칼지게 짖는 건 처음이네.
안 돼.
1분 나왔습니다. 짖기 나 웃겨라. 이모한테 멍 했어? 엄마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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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laughs> 안 잘하겠네.
엄마가 삑삑이 부셨다.
삑삑이가 요석으로 들어와서 <laughs> 환장하겠네.
삑삑이 소리 나는 게 공 저 속으로 <laughs> 들어가 버렸어요. 엄마가 하도 코바늘로 쑤셔서.
밀어넣으니까 어쩌을까? 어쩌을까? 얘들아, 어쩌을까? 어?
아이고, 삑삑이 하나 사망, 사망.
세상에. 할 수 없어. 기분만 내. 그냥 여기 막아놓게. 어쩌을까?
아, 환장하겠다.
환장하겠네. 아, 참말로. 그냥 이렇게 소리 나는 거야, 이거는.
<laughs>
그쵸. 아유.
삑삑은 없어, 이제.
아휴, 끝났어. 삑삑은 아까 들은 게 다야. 분해됐어. 그건 죽어도 못 꺼내, 그거는. 아유.
그냥 공 됐어.
뽀뽀해라니까 하는 거 봐.
아우, 귀여워.
뽀뽀, 얼른 해고. 얼른 해고. 또 하니까. 아이, 귀찮게. 시끄러운데 왜 또 해라 그러냐고, 그냥. 나 여기 집중해야 되는데.
아, 차라고, 이거? 이거 뻥 차라고 어디 있는데? 아, 안에 들어갔어?
응, 나 이거 집중해야 되는데.
요거, 요거, 요거?
그래갖고서 빵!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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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잘 봐, 잘 봐.
야, 커피 한 잔 해.
헤헤헤헤. 이제 가야지. 손님 막 들어온다.
그러지. 뭐 먹으니까 가만히 있어. 이제 내 애기.
지금 여기서 얘네 집까지 데려다 줄 건데, 이거 중간에 한번 와이파이가 끊겨요. 그러니까 방폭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CCTV 돌리고, 제가 여기서 한 3시 정도 나가니까 그 정도까지 CCTV 방송하고, 그다음 끄고, 언니가 시간 봐서 뭐 5, 6시?
야, 이렇게 얼고, 얼고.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언니가 하는 거는. 그렇게 오늘은 진행하고요.
이렇게 일로 와, 일로 와. 마당, 입 닦게.
아마 언니가 엄청 웃겨요, 저희 언니.
일로 와, 일로 와. 꼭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예, 예. 여기서 여기서 뭐가 한 100m, 한 50m?
야, 엄마 봐봐.
한 20발자국 <laughs> 걸어가면 돼요.
주차장이니까. 손 발자국?
예, 근데 거기까지 가는데 방송이 한번 끊겨요.
이렇게 봐.
와이파이가 다른 걸 잡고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연결이 쫙 되면 좋은데 와이파이 한 대가 잡을 수 있는 범위 안에 못 들어가가지고 일단 갈 때 끊길 때까지 돌릴게요.
아이고, 웃긴다, 이놈. 아, 집으로 가, 이제.
자, 집으로 가자, 이제. 이모랑 가자.
삑삑이는 방에 주면 안 돼.
응. 근데 얘네 방에도 장난감이 좀 있어야겠어. 너무 심심해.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안 찢어지는 로프 같은 거 있잖아, 왜. 동대문 갔을 때 한번 그런 거 좀 알아봐야지. 아차차차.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돼지들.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집으로. 집으로. 아니야, 오른쪽 집으로. 집으로. 아, 야, 앞으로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앞으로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앞으로 가자. 끊기면 방종이죠. 아니, 아니야. CCTV 이제. 가서 CCTV 바로 틀어놓고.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아우, 목욕하고 난 다음이라 털이 엄청 날리네.